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하여 모든 고난 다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주일까지 그 사십 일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이 사순절 이 기간을 생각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어떤 삶을 사셨는지, 그리고 사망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님의 삶에 동참하여 우리도 삶을 믿음으로 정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면서 그래 나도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준 계획과 목적 따라 살기 위한 마음을 다잡고, 그리고 사망권세 깨뜨리고 주님이 부활했듯이 우리도 그렇게 부활의 삶을 살기 위하여 이 사순절을 지킵니다. 벌써 이제 넷째 주일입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은요, 다음 주는 고난주간 삼월 삼십일일 되면은 부활주일이 되어집니다. 이 사순절 넷째 주일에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은혜를 체험한 후에도 원망하고 거역한 자, 은혜를 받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시 또 원망하고 거역한 자, 그로 말미암아 고통 속에 빠져 있는 자를 그 고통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세상에서는요, 자신을 배반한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극히 일부분입니다. 원망하는 자, 그냥 아이, 나를 원망만 해도요 그 사람 가까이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나한테 은혜를 입었어요. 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 그러면은요 되게 욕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배신자, 같은 팀입니다. 한편입니다. 그래가지고 막 좋은 거 다 받아 누리고, 그러다가 어떻게 자기한테 조금 뭐 불리한 일이 있고 곤란한 일이 있으면 모른 척 안 그런 척 하면서 배반해버린 자, 이 사람들은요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그런 사람들을 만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출애굽했습니다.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그 길입니다. 그런데요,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 사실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민수기 이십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네겝 땅을 지나갈 때 네겝에 거주하던 그 가나안 사람들이 공격을 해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힘으로 우리 실력으로 저 사람을 갖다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도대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모세한테 하나님께 기도하자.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이 백성에서 이기게 해주시면은 우리가 그 성읍을 다 멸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서원 기도까지 합니다. 이 서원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네겝에 거주하던 그 가나안 사람을 다 붙여서 멸망시켜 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이 이제 호르마라 이름을 부르고 그 호르산에 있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기를, 야, 이 백성들이 다시 또 전쟁을 일으키면 그 전쟁 때문에 불평불만 원망해서 나를 떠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전쟁을 피하여서 홍해길을 따라서 에돔 땅을 돌아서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인도합니다. 그러니 이 돌아간다고 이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에 그 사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돌아간다고 말하기를 이 광야에서 왜 죽게 하느냐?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새벽마다 만나 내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우리가 아는 대로 반석에서 물을 내주기도 하고 쓴물을 단물로 내기도 하고 그들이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의식주 문제 사십 년 동안 걱정하지 않도록 해결해 줍니다. 그 초창기입니다. 초창기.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느라, 하찮은 음식이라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 고기도 구워 먹고 여러 가지 향신료도 다 그렇게 해서 먹던 거, 그 시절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 이 뭐 하찮다, 뭐 계속 이걸 갖다가 어떻게 먹고 살라고 그러느냐 그럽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넘겨준 그 땅을 호르마라고 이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서 다시는 전쟁이 없는 곳으로 가서 돌아가려고 하니 그 길 때문에 돌아간다고 해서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겁니다. 새벽마다 만나 내려서 먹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음식입니다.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많이 걸어둬도 딱 하루 하면 없어지고, 적게 걷어도 하루 모자라지 않고, 안식일 날은 거두지 않아도 그거 먹게 되어지고, 평일 날은 내일 먹어야지 하고 남겨주면은요 벌레가 생겨서 먹지 못하게 되어지고, 매일매일 삶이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의 체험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의 체험 현장에서 가나안 사람들과 공격, 전쟁을 피하여 길을 돌아서 가니 광야가 자기 마음에 안 든다. 자기 마음에 싫다는 겁니다. 왜 돌아가느냐는 겁니다. 좀 빨리 쉽게 안 가고 곧장 곧질러 안 가고 내 마음대로 왜 그렇게 안 되느냐는 겁니다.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자기들이 힘으로 네겝 사람들을 무찌른 거 아닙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찔렀습니다. 새벽마다 만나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폄하하고 싫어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결국 그래서 불뱀을 내려서 불뱀에 물려서 고열에 시달리다가 죽어갑니다. 죽어가니까 그들이 할 수 없어 다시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불평불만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살려달라고 해주십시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살려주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라. 그러면은 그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살 것이다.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았습니다. 선포합니다. 불뱀에 물려서 고열에 시달려서 죽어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다가 죽어가는 사람들, 장막 바깥에 나와서 이 놋뱀 바라보며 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입니다. 천막. 요즘 같으면 우리 등산 가면서는 텐트입니다. 잠시만 쳐다보면 나와서 엉덩엉덩 기어나와서 쳐다보면 삽니다. 그 말 듣고 기어나와서 쳐다본 사람들은 다 살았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의과대학 병원에 정원을 늘린다고 전공의들, 뭐 의대 교수들, 의사들이 막 그렇게 전공, 응? 응? 하는 정원 늘리지 말라, 의사 늘리지 말라 그러면서 막 데모하잖아요. 환자들은 죽겠다 그러고요, 빨리 수술해야 되는데 암 수술 못하고 밀려있다 그러고, 야간에 다친 사람들은 응급실에 못 가서 죽겠다 그러고. 그런데 우리가 이 뉴스에 나오는 병원들 혹 그 의사협회들 그, 그렇게 보면은 상징 그림 속에 뱀이 그려져 있는 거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요, 아, 저것들이 왜 저 뱀을 그려놨을까 굉장히 기분 나빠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이 사건을 알고 나서부터는요, 그들이 뱀을 그린 걸 알게 됩니다. 불뱀에 물려서 고열에 시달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만들어 세운 놋뱀 바라본 자는 다 살았습니다. 그거 상징하는 겁니다. 병원에 오면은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놋뱀 보고 산 것처럼 병원에 오면은 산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요, 말할 수 없는 은혜, 문제 해결을 기도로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 그 해결받은 거 다시 잊어버리고 세상길로 가버리는 사람들, 주님을 원망하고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문제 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목적지까지 빨리 안 간다고 지어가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원망하다 주를 떠난 사람, 그러다가 그냥 주를 떠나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몸이 병들어 그만 죽게 된 사람. 그래서 이 세상에는 아무 낙도 없고 희망도 없고 오직 죽을 날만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은혜를 받고 은총을 받았으면 그 은혜 받고 은총 간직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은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셨습니다. 문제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붙어 살아야 될 텐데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계획한 대로 그 목적지까지 빨리 안 간다고 쉽게 안 이루어진다고 다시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까지 원망하고 교회까지 원망하고 그러면서 떠나버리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까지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삶을 회개하고 다시 믿음으로 돌아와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원망하고 떠나버려서 몸은 병들어서 완전히 망하게 됐고 죽게 되었는데, 그들도 다시 예수님만 바라보기만 하면, 방향을 틀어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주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삶의 인생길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까? 그래서 몸도 병들어지고 다른 사람 당하지 않는 그런 고난, 고통 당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은 방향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주님은 그 사람들까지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왔습니다. 살다 보면은요, 저 사람은 예수를 잘 안 믿는 것 같은데도 부자가 되고 잘 살고 외국 여행도 심심찮게 가고, 그런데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외국도 한번 못 가보고 이게 뭐냐 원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의 은혜로 문제 해결을 받고도 자기 마음대로 빨리 안 된다고 원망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려서 그 벌로 몸까지 병들어서 죽게 되어지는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잘 믿다가 낙심하고 은혜 자리 떠난 자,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들까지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그 사람의 과거를 묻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과거부터 오늘까지 쭉 변함없이 잘 믿은 자만 영생을 주는 것 아닙니다. 과거에 믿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잘 믿다가 다시 세상으로 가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지 말았든지 간에 지금 오늘 믿기만 하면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시는 겁니다. 야, 너는 옛날에도 그랬잖아. 힘들면은 예 믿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내가 그 문제 해결해 주면 다시 또 세상에 나가버리고, 그래서 또 힘들면 돌아와서 아이고 내가 믿겠습니다. 그래서 구원해주면 또 다시 나가버리고, 그 일이 한두 번이냐? 야 이놈아 너는 안 돼. 그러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힘들면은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면 또 세월이 좋아지면은 언제 하나님 의지했냐 다시 세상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벌받아서 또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지면 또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돌아와서 회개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또 구원해 주십니다. 이 사이클이 반복되어서 기록되어지고 있는 것이 구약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몇 번 떠났든지 잘 믿었든지 못 믿었든지 상관하지 않고 지금 이 시간 예수님 내 잘못했어요. 내가 믿습니다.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왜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랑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믿었다가 떠났다가 믿었다가 떠났다가 그런 사람들까지 구원해 주는 이유는 하나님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중요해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 하는 일 다른 사람으로 얼마든지 대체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 그리고는 다시 또 돌아오면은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시는 이유는요 하나님 사랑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하는 이 사실 감사하십시다. 믿읍시다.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예수님을 몰랐던 과거, 예수님을 잘 믿었던 과거, 예수님을 배반했던 과거, 그 모든 과거는 잊어버리고 지금 오늘 나에게 문제가 있다면은 주저하지 말고 그 문제의 해답을 가지고 계신 주님께 나아옵시다. 그리고 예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좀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읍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주셨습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죄, 잘못한 겁니다. 모든 잘못 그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들이 모든 잘못에서 용서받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잘난 사람, 잘한 사람, 똑똑한 사람 구원하는 것 아닙니다.
잘못한 사람, 잘못 산 사람 구원하는 것입니다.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엉겅엉겅 기어 나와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면은 병이 나은 것처럼 완전히 망가져서 엉겅엉겅 기어 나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달렸었네요. 나 용서해 주세요. 고백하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은 구원해 주십니다. 누구든지 어떤 잘못이든지 그 잘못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은 그 잘못한 사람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오늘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 구원받기를 원한다면은 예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한민국에 교회 나온 사람들이 나 죄인입니다 그러고 나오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나 잘났습니다. 이만큼 돈 가졌습니다. 이만큼 출세했습니다. 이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깨 힘 딱 주고 교회 나옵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아이고 저거는 예수를 잘못 믿어가지고 복도 못 받았어. 몇십 년을 예수 믿었다 그러는데 복을 못 받아서 저렇게 가난하고 별볼 없이 살아. 그러면서 무시하기 일쑤입니다. 교회는 그런 것 자랑하고 내세우기 위해서 놓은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잖아요. 내 잘못을 고백하기 위하여, 이 잘못을 용서받기 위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뭘 얼마나 잘했나 그것 붙잡고 가서 자랑하고 남한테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한 주간 살면서 나는 얼마나 무엇을 잘못했나, 어떤 죄를 지었냐, 그것 붙잡고 그 죄 요번 주일날 교회 가서 용서 안 받아야지. 그리고 예수님 믿고 나오는 것이 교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온 자들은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주간도 교회에서 주님 앞에 모든 죄 사함받고 영생 얻읍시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낸 목적은 세상을 심판하는 것 아닙니다. 나쁜 놈 벌 주려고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쁜 놈 벌 주기를 원합니다. 벌 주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나는 예수 믿었으니 잘 되고 저 예수 안 믿는 나쁜 놈, 심지어는 저 마귀 새끼 벌 받아야지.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 나쁜 놈이 벌 받으면 속 시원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나쁜 사람 벌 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과 하나님이 하신 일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세상의 법은요, 나쁜 놈 벌 주는 겁니다. 너 이, 이 법을 어겼네, 벌 받아라. 그리고 그것 보고 다른 사람들이 나쁜 짓 못하게 하고 또 나쁜 짓 안 하는 사람 보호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시면 아닙니다. 나쁜 놈 벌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나쁜 짓을 했을지라도 그를 구원해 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세상은 너 나쁜 짓 했으니까 너 벌 받아야지. 그래서 감방 가. 그런데 예수님은 아닙니다. 너 나쁜 짓 했구나. 그러니까 교회 와야지. 그러니까 나 믿어야지. 나 믿으면은 네 모든 것 내 묻지 않고 용서해 줄게. 그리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세상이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입니다. 의롭고 정의롭고 공의롭고 남을 잘 도와주고 법 없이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온갖 음해하고 모함하고 나쁜 짓 저지르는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주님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 믿읍시다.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를 심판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독생자의 이름을 믿읍시다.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지 상관없습니다. 오늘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나의 삶의 상황에서 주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천하 만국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주시며 천국의 상까지 주십니다. 사순절 넷째 주일 예수님이 오신 목적 따라 예수님을 믿고 모든 상황에서 구원받는 삶 살아가십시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기도하겠습니다.